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
초록색 빠짐.
누가 한번 줘.
라인 부조화.
라인 힐 밴.
이속.
자리 보자, 자리, 자리. 아이고, 야타세요.
우리 야타 슬립.
나이스.
자리야 힐 밴. 하강 한 명. 날, 알갈 알았어. 뽕 고참.
음.
뽕 있어, 뽕 있어.
나도 줄래?
앞에 부조화 못 잘라줘요.
아, 우리 끼워지네. 우리 라인 힐 밴.
계속 이속.
라인 부조화. 전 초월 없어요, 저.
우리 라인 혼자, 라인 혼자, 라인 혼자.
이거 초월 있어요?
망치 망치 생각해, 망치 생각해.
나, 나, 나 방벽 채우는 중이야.
이거 선초월 할게요.
나 쓰면.
힐 밴 빠짐. 우리 수비군 두 개다.
하나 안 맞았어.
망치 있는 몸이다 지금.
왼쪽으로 각 벌릴 수 있나?
어, 나 했어요.
아, 저 땡겨봐, 땡겨봐, 뽕 줄게.
야, 왜 라인 잡아, 라인 잡고 하자.
이속, 이속.
응?
앞에 자리야. 아, 셀강이야.
야, 주방 줄게, 동물 가봐.
어. 아, 너무 멀리 갔다.
힐 밴 조심해.
우리 쪽 안 와?
왼, 왼쪽에 야타. 기지 쪽에. 야, 애들 집, 애들 집 아니야? 나오면 일 가능, 나오면 일 가능.
뭐야, 이거.
그냥 버텨, 버텨. 나 자리야 쪽 봐줘야 돼.
자리야님 앞으로 나오면. 아,
아이, 까비.
우리 초월 있어요.
야, 주방 줬는데 나 뒤에 있었는데 왜 줬냐?
라인. 주방 없다, 우리.
야, 좀만, 나, 좀, 안, 빼봐, 빼봐, 빼봐. 나, 나 금방 나, 나 바로 뒤에 나, 바로 뒤에 나.
케어 좀, 케어 좀, 케어 좀, 케어 좀.
디바 부좋아.
하나,
이거 하나.
하나 하나
디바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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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하나.
부좋아 하나.
아야, 방벽 한 번만. 까비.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천천히 해봐, 천천히 해봐, 천천히 해봐. 나 게이지가 없긴 한데. 나 주방에서 한번 나가봐.
어우, 자리야, 부조화 계속 바뀌네.
근데 딜라인 싹 달배이긴 한데.
우리 방벽 깨져요, 저희.
우리 초월 있어요.
상대도 깨졌어, 상대도 깨졌어.
나 뽕 있어.
자탄 나노 가자, 자탄 나노.
전차?
우리 화강 두 명.
나노?
이속. 나이스. 비트 없어요.
우리 뒤에. 아, 씨발.
디바 부좋아.
천천히 하자, 천천히 빼면서 하자, 빼면서 하자.
이분
아이고.
뭐야.
정신 빠졌어.
하강 두 명, 한 명.
상대 야타 없는 거긴 해, 지금.
야타 있어, 야타 있어. 힐 먹힌 나왔어. 우리 이속 없어. 응.
아, 나 수면.
아, 헬멧.
아이고.
이거 자꾸 수면 어디서 들어오냐? 방벽 들고 있는데?
그거 옆에 숨어있는 거 아니야? 안 보임. 나
아, 나 주방 잘못, 나 주방 없어, 나 지금 주방 없어.
주방 루시우 도랑.
자탄 차긴 했어.
반대편 자리야 혼자.
야, 돌진을.
라자 힐 밴, 라자 힐 밴, 라자 힐 밴. 이속, 이속. 오. 나뽕 사기네. 야타 힐 밴이야.
아이고. 오른쪽에서 나왔네. 어, 뭐야. 나이스.
왼쪽에 자리야. 뭐야, 뭐야, 뭐야. 다 힐 밴, 다 힐 밴.
라인 힐 밴.
탱커 다 힐 밴, 탱커 다 힐 밴.
나이스.
이 야타 돌았어, 야타님. 야타 잡아야 돼요. 어휴, 미쳤네. 알았어, 거점 정리. 힐 좀, 좀, 힐 밴 빠져.
케어.
이게 우리 방식이지. 점수 삼 대 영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힘내, 우린 할 수 있어. 하하, 볼륨을 높여라.
신기록 한번 세워볼까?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 시스템 정상. 디바 출격 준비 완료. 방해하지 말게. 싸우고 싶어 죽겠네. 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셀프 먼저 뺄게.
주방 줘.
힐 밴 조심하면서 하자. 주방 깨진 거야? 상대 힐 밴 없어 지금?
아, 나 간다.
자리야 노셀프. 야, 라인 피해, 라인 피해.
아, 싫어.
녹아,
아, 좀.
망치 막아줄게,
부조화에 녹았다.
아.
망치 내가 막아줄게, 망치 내가 막아줄 수 있어.
아, 망치 찍을 때만 이러냐?
자리야 힐 밴.
가봐, 가봐, 가봐.
부조화에 완전 달려있어.
아, 다 놓치는 건데.
라인, 라인, 라인. 라인 힐 밴, 라인 힐 밴.
어우, 야.
아, 비트, 뭐, 못 비볐네. 너 지금 잡고 가자, 잡고 가자. 뒤에 디바 있어. 나 자리야 케어 좀.
아니야, 화물 우리가 먹어.
어, 이건
우리가 먹어? 오케이.
어.
화물 우리가 야, 화물에서 한다고?
어.
오케이.
아, 알아서 해, 알아서 해. 나 뽕 도착이 남.
안 빼. 여기서 할 거야.
나 뽕 있어, 왔어.
나누자, 나눠, 나눠.
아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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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아,
아! 앞에서 할래?
앞에서 하자고?
이거 상대 수비공 없을 건데 이거? 아, 자탄 존나 빨라.
앞에 디바다. 자탄 걸어, 자탄 걸어도 돼. 디바 사, 디바 사.
아니 이거 더 묶을 수 있는 건데 한용이 이거 마음 급하게 해가지고.
지가.
아니, 아니, 왜, 왜, 왜. 아니, 걸어줬잖아.
아니 이거 다섯 명 다 묶는 건데 이거.
아니, 디바 잘아. 에이. 아, 걸렸다.
어, 뭐하는, 뭐, 뭐하니.
아, 야타님 빠지?
어, 이거 없네.
아, 그냥 죽어, 죽어. 아무래도 죽어, 그냥.
힐러들 싹 다 개피. 힐러들 싹 다 개피.
아나 개피, 아나 개피.
야타 사나?
궁극기가 준비됐다.
알았다.
나 뽕 있어.
야, 저거 아나 딜해. 자꾸 방벽 딜해. 자꾸 아나.
아, 화강 왜 먹어?
어? 뽕 있어, 뽕 있어. 아, 우리 야타 잔다.
나노, 나노.
왼쪽 강, 왼쪽 강, 왼쪽 먹어도 왼쪽.
주방 터진 거야, 주방 터진 거야, 주방 터진 거야.
나 방벽 없어.
아나 필이야 상대. 아,
어, 뭐야, 저 디바. 어, 놀래라.
예, 양옆으로 때려.
앞에 자리야, 루시우, 야타.
뭐야, 저거?
형 케어 좀, 케어 좀.
나케어 계속 돼?
가능, 가능.
저 앞에서 자탄 걸린다.
빼자 이제.
나 뽕 고차.
우리 힐러들 미쳤다.
자리야, 이번에 자리 한번 줄까?
난 내가 콜할게, 내가 콜해. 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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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
아직 없어, 아직 없어. 헬벤은 좀 아니지.
아, 에바 아닌가 이건.
잘해주는 게 더 에바지.
<laughs> 자리야, 달래.
그러면 안 되지.
나 디바 케어해야 돼. 나 진짜 그만 맞아.
아니, 나 흥분시켰잖아.
아, 나 올라가. 피 없어.
올라가, 올라가.
숨어, 숨어, 숨어. 나 왔어. 떨어져도 돼.
나도 힐 밴 있어.
저 미친 새끼.
저건 뭐야? 나이스. 나 아닌가? 라인 힐 밴, 라인 디바 힐 밴.
와, 또 망치 쓸 뻔했네.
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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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조화 좀. 어, 딜라인 디라.
버티면 망치, 버티면 망치, 버티면 망치.
아, 나 잔다.
잘해보자, 잘해보자, 잘해보자.
말했다, 버티면 망치거든.
네, 나 지금.
아, 야, 한 명 안 돼요.
아니, 나 저 누구 갇혀있어.
아, 버티라고.
아, 왜 하나 거점 먹혔어? 아, 어이가 없네.
아, 이거는 까비.
아, 어지럽네.
아, 가면서 좀 깨봐, 부터.
아,
나 주방 있어.
계속 이속 가는
망치 꺼내, 망치 꺼내.
잘 줬다, 와.
근데 이거 누가 껴있냐? 내가 껴있나?
돌진 끊었어, 돌진 끊었어. 아이고.
이거 화물에서 죽어, 화물에서 죽어. 못 살아,
야, 살만하지 않아, 이거?
못 살아.
나 살만해.
못 살아.
안 할만해.
아, 살만해. 아니.
안 할만하다고.
아, 얘 문벽을 왜 쳐, 갑자기.
아니, 살만하다고, 살만.
라인 개핀데? 아닌가?
근데.
아, 나 수면. 아, 수면 빠짐.
주방 있어.
해변도 빠졌는데.
도망.
오른쪽 자리야. 하강 굴.
야, 이거 오른쪽 자리야, 필.
아스 어디가?
늦었다.
아, 자리야 키워줘, 자리야 키워줘. 오른쪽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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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자 프리딜.
아, 나 셀프 없어.
아, 이건 아니지.
아, 왜 나만 방벽 깔려. 아, 씨. 아, 존나 갈리네, 진짜로.
간단하게 만들던가.
점수 삼 대 삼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힘내, 우린 할 수 있어.
와우, 소리 높여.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정면이야?
내가 먼저 뺄게.
됐어?
뺐어. 그냥 빠졌다.
헬멧 빠짐. 아, 와, 헬멧 없다던 거 마우스 안 들어가네.
어...
힐 먹혀, 힐 먹혀, 힐 먹혀, 안 보여?
피가 삼십에서 안 쳐!
아니, 힐이 먹히는 거 안 보여?
아이씨. 그렇다는 장식이냐?
이걸 내 탓한다고? 수류탄 방금 썼잖아. 잘못 썼음. 아이, 정치 개오바야.
아, 우리 팀 뭐해?
아이, 씨발, 나만 안 차, 피가.
남은 시간 십 초.
라인 어디 있어요?
주방.
터졌어.
디바이브. 뻥타야 바로 줄게, 기다려봐.
라인 컷.
터졌다. 밀자, 이거.
어, 바로 줘.
이속 이속.
기다려보자. 기다려보자. 거의 응.
오, 씨발.
점수 삼 대 사. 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힘내, 우린 할 수 있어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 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
아무도 날 못 막아.
어우. 어디 가실, 어디 가실? 헤이, 헤이, 자리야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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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주방.
이속.
힐 먹어봐, 힐 먹어봐, 힐 먹어봐.
라인 필이다. 라인 치자, 라인 치자.
나이스 이벤.
하나 기절.
거점 이럴 수 있어요. 뽕 빨리 채워야 되는데.
나오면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?
잘 모르.
쟤, 저, 저 올라가 있냐?
아, 알았어, 뽕 있어. 알았어, 뽕 있어.
나노.
뭐야, 이 돌진은.
뭐야, 이거, 씨발.
자리야?
야, 우리 자리야 수면감남.
승리. 최고의 동시 처치.